매일 아침 새로운 날의 문이 열릴 때 당신의 마음을 긍정으로 가득 채워 보십시오. 어려움은 삶의 일부일 뿐 그것이 당신의 모든 것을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작은 불씨와도 같아 그 불씨가 결국 당신의 하루를 따뜻하게 밝힐 것입니다. 오늘은 좋은 날이다라는 한마디가 어쩌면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는 변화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이며 그 열쇠는 늘 우리 안에 있습니다. 시련은 끝이 아니라 더 나아가기 위한 계단일 뿐입니다. 당신의 마음속에 작은 희망의 씨앗을 심으세요. 시간이 지나면 놀랍도록 아름다운 나무로 자랄 것입니다. 지나간 것에 연연하지 마세요. 오늘 이 순간이 바로 당신이 새롭게 시작할 최고의 순간입니다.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마음속에서 키워나갈 때 그것은 당신의 삶 전반에 빛을 비출 것입니다. 앞으로 나아가는 당신을 위한 새벽의 긍정적인 힘이 오늘도 당신 곁에 깃들기를 바랍니다.